할렐루야. 수요일 아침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또 추운 날씨와 또 연말연시 많이 바쁜 가운데 있겠지만 마음 가운데 위로와 평안이 또 하늘로부터 가득하게 머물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자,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욥기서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이죠. 좀 긴 본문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아, 그런데 한 이야기로만 되어 있죠. 아, 하나님께서 리워야단이라는 이 에, 불멸의 동물, 또 어마무시하고 두려움의 존재인 이 리워야단을 아, 예, 등장시키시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이 리워야단이라는 동물은 무엇보다도 아, 악이라고 이렇게 번역되기도 하고 악어라고 하기도 번역을 합니다. 신화 속에 등장하는 이 동물로서 하마와 같이 혼돈의 상징과 두려움의 상징이 리워야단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비록 피조물이지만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. 그래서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아, 너는 밧줄로 그 코를 어, 꿰 수 있겠느냐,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, 어찌하여 내 속에서 내가 계속해서 간청하겠느냐, 뭐 이렇게 쭉 이야기하면서 리워야단에 대해서 어, 무섭고 두려움 가운데 맞설 수 없음을 계속해서 얘기합니다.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에도 마찬가지죠. 이 구절에는 리워야단에게 대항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이다. 사람이 어찌 리워야단에게도 대항할 수 없는데 그것을 지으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대항할 수 있겠느냐라는 아, 이 하나님의 질문을 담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이죠. 또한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가운데 보면은 계속해서 리워야단의 모양이 어떻게 되는가, 체구가 어떻게 되는가, 큰 체구와 용맹함에 대해서 계속해서 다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아, 그래서 이 리워야단을 등장시킨 이유가 뭔가, 아, 무엇보다도 이, 이 동물이 묘사하는 목적은 무엇보다 그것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 존재인가, 이것을 다만 알려주는 것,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렇게 무섭고 두렵고 악이라는 대상, 또 두렵고 존재, 두려움의 존재, 또 사람이 함부로 할 수 없는 동물조차도 누가 지으셨냐는 것이죠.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사람 역시도 마찬가지죠. 사람이 하나님의 모든 지혜를 다 따라할 수 없고 다 이해할 수 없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인간 또 피조물의 한계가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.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등이 될 수가 없음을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요, 우리의 체질을 아시는 분입니다. 우리는 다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것만 아, 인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부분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뜻을 이해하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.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, 내가 다 온전히 깨닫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요 천지를 지으신 주 여호와이신 줄 믿습니다. 의심하지 말고 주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할 수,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